아, 나은님 엉덩이가 너무 크신데?
네?
아, <laughs>
<laughs> 무슨 벌레에 따라서 달라진다고? 벌레는 벌레야. 아, 깜짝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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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! 아니, 선생님.
뭘 봐?
진짜 깜짝 놀랐잖아요. <laughs> 나 내 농장, 나 내 농장인데 뭘, 뭘 봐야.
뭘 봐?
이게 왜 이러고 계세요?
마인크래프트에 그냥 이렇게 캐릭터 세워두고 사람 구경하고 있었는데요.
네, 지누님 머리야 몇 시간 만에 깼어요?
저요? 두 시간?
두 시간.
해보실래요? 재밌는데?
할만한데? 저 이거 팔고 하러 가려고요. 그거 있으세요?
교환권이요?
어? 이게 교환권이 나오네?
아, 진우 안녕?
어, 백면아, 너 저거 올려 했냐?
어? 뭐야?
나 거기 직원인데?
에?
우리 사업장이야. 한번 해봐.
나, 나 해보려고 그거 멋리업.
아, 여기로 가면 돼, 여기.
근데 그 돈 필요하지 않아, 하려면?
오만 원밖에 안 해.
저 오만 원만요.
그지 새끼가 안 해, 그지 새끼.
야, 나 오만 원만 빅맨아.
그지 새끼 단체로 하네. 아, 나 맡겨놨어?
아니 뭐 맡겨놓은 거랑 다를 바 없지.
어!
고맙다 야.
네, 고객님 하루 이제 십 퍼센트입니다.
내일부터 안 들어올 거니까 괜찮아.
오.
어, 타요님.
예.
아이고, 열여덟 시간 걸리셨다면서요?
어. 아유, 진우님 안녕하세요.
아, 아, 이분이셔요?
아, 타요님 잘 지내셨죠?
네.
아유, 저도 뭐 타요님 덕분에 따뜻한 겨울 보내고 있습니다. 예.
저희 초면 아니에요, 진우님?
아유, 뭐 근데 인터넷 너머로 자주 뵀으면 이제 구면인 거나 다름없죠.
아니, 우리
이 친구 또 저기 점프맵 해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데려온 거라. 타요님 열두 시간 걸렸으니까 이 친구가 개, 기록 깨고 싶다고 열두 시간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.
뭔 소리야? <laughs> 지누님 들어온 지 이틀 만에 마카오톡에 모든 사람을 다 알고 있어요? <laughs> 올라가야 대답해준다는 건가? 양아치! 어? 안녕하세요?
네, 뭐라고요?
아니에요.
마카오톡 들어온 지 얼마요?
아니, 아니 이틀 사이에 모든 사람을 다 알고 있어요.
모르는 분들인데요?
어허. <laughs> 재능이 없다.
거의 한 십 년 전인데 아직도 그걸. 어, 왔다.
어! 아!
달리기 좀 눌러라.
달, 아, 달리기 누르고 뛰어야 돼요? 이런데 점프할 때도 컨트롤 눌러야 돼요?
그럼 누르면 좋죠 뭐. 어, 여기 앞에는 또 눌러서 가면 되겠고.
어.
어.
어. 어, 나 재능 있어. 없어! <laughs> 응, 나 재능 없어.
재능이 없다 그냥.
나한테, 나한테 얘기한 거니?
어?
<laughs> 재능 없다, 재능이 없다, 그냥. 재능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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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능이 없다, 그냥. 어, 죄송, 죄송합니다. 지나가시죠.
안녕하세요.
<laughs> 시프트! 어, 아!
나은님 일로 와봐요.
네.
나은님, 저쪽에 금블럭 보여요?
네. 네, 보여요.
금블럭 위에 유리판 두 개 있죠. 그, 그 위쪽 유리판 선에 맞춰가지고 에임 대고 점프하면 그냥 가지거든요.
네, 네. 음.
여기.
아, 진짜요? 어. 네.
여기서 여기 대고 마우스 에임 대고 점프.
오! 한 방에 가네? 에임 되고. 점프! 오! 어, 근, 아니, 아니야.
오케이, 하지 말자.
근접, 근접했어.
일로 가자.
아니야.
아, 진짜. 나 재능 있어. 하나, 둘, 하나, 둘.
저 에이피아이예요?
어, 어 뭐야? 여기 계셨잖아.
아, 아 맞다. 평타 쳐서 떨어뜨릴 수 있는 것 같아요.
아, 오만 원 받으면 평타 한 대를.
응.
그런 것 같아요.
아!
저도
어.
이거 가만히 있었는데 왜 떨어지는 거예요? <laughs> 어? 여기도 길이야?
거기 있어봐요.
아, 내려왔는데요?
오케이, good.
Good. 아, 오자마자 시프트를 눌러야 된다고? 점프한 다음에 시프트. 오, 됐다, 됐다! 저 됐어요!
아! 근데 여기 좀 많이 어려운데 괜찮아요?
아, 여기 많이 어려워요?
오케이. 거리 느낌 왔어.
가자, 가자. 아, 나은님 엉덩이가 너무 크신데?
네?
안 귀여워. <laughs>
<laughs>
그 항상 떨어지시는 것 같은데 같이.
안, 안 기모찌?
안 귀엽지?
아이씨.
나은님
네.
안 되죠?
내려오시죠.
응, 안 되죠?
네.
떨어졌죠?
저 유리판 전부 개어려워서 그냥 재능 없으면 안 됨 저거.
난 재능 없어. 난 일반 길이 맞아. 자, 빠르게 갈게요.
여기는 쉽잖아 근데.
어, 여기는 쉬운데?
근데 저기 지금 이 시간대 사람이 많아서 저는 못 가겠다.
그러니까요. 저기 사람 너무 많은 것 같더라고요.
여기 근데 길이 있긴 해요?
아.
잠깐만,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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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핫!
아씨.
핫!
먼저 가시죠.
아! 시프트 키 눌렀는데.
여러분
나 왜 이거 하러 왔지?
아!
반갑습니다.
어, 깜짝이야. <laughs> 반갑습니다.
이쪽 길 아닙니다.
아, 이쪽 그냥, 아, 저쪽이라고? 오케이.
아니 난 딴 거 하면서 해도 쉬운데 왜 여기 어려워하는 거야? 납득이 안 되네.
어, 됐다. 와!
야, 일 구간 끝났네.
휴!
야, 나은님 저기 보임?
네.
아까 나은님 있던데 저기.
아, 잠깐만. 저 하루 종일 했는데 이제 여기인 거예요, 그러면?
네.
개쩐다.
여기 옆에 밟으면 죽습니다.
어디요? 아, 흰 색깔?
네.
눈블럭이구나.
네. 밟아볼래요?
아니요? <laughs> 네.
이 기둥에서 뒤에서 있다가 멀리 점프해서 여기. 최대한 멀리 점프해야 되는데 돼요?
간, 간, 갑니다.
네.
아, 나 진짜 이거 내려. 여기가 어디예요?
너 재능 없어.
<laughs> 아니, 이거 나 원래 점프했는데 이거 진짜로 재능이 없다, 진짜. 나 왜 어렸을 때 마인크래프트를 하지 않았을까?
그냥 바로 천장 보면서 점프.
네.
어.
오! 오!
그 다음 여기서 블럭 가리는데 그거보다 아래 아니면 더 낮아도 돼요 에임.
오케이.
아씨 버그 씨.
<laughs> 갈게요. 아! <laughs> 난 이거 안, 어? 하영.
그 개는상 드릴까요, 혹시?
<laughs> 네. 어, 됐다. 여기서 젠장, 개 같은 거.
왜 떨어지셨어요?
저 모르겠어요. 공식 실패했나봐요. 뭐지, 내 답지를 잘못 뺏겼나?
오리지널이 뜻이 뭔지 알아요?
뭐, 네, 뭐죠?
오리도 지랄하면 날 수 있다.
어, 여기 제작자들 다 이상한 사람들이야. 아니, 제작자들이 하나같이 이상해요.
혹시 물고기가 싫어하는 물이 뭔지 알아요?
아, 뭔데요?
그 물. 목수가 고칠 수 없는 집은?
목수요? 뭐죠?
고집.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아니, 무슨 제작 면접 볼 때 아재 개그로 보나요? 자, 여기서 오른쪽
자, 저기서 야 더블유 꾹. 자, 왼쪽.
더블 클릭, 오른쪽,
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위
자, 오른쪽으로 가다가 슬슬 왼쪽.
왼쪽.
아래 왼쪽 오른쪽 왼쪽.
자, 왼쪽으로 가다 이제 슬슬 오른쪽.
반대로 얘기하지 말라고 해요. <laughs> 어, 슬슬 지금 오른쪽?
여기서 왼쪽.
뭘 바로 왼쪽이야. 여기? 여기 제작 안 하셨죠? 길을 잘 모르시네. <laughs>
아, 치욕스럽다.
저 진짜 진짜 못하는데 왜 까?
폐하.
진짜 이게 뭐냐고요! 아니, 누누님 열여덟이라고요?
네.
거짓말!
누누님, 요분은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이로 시작함.
억 리얼.
어,
잠깐만, 열여덟이면 나랑 아홉 살 차이나?
억.
근데 그렇게
진짜 이몬데?
이모.
아홉 살 차이 나는 사람을 뭘 이모야, 이모는!
이모 출발.
이모님.
이모 가요! 아!
아, 앞자 숫자가 이인 사람도 있구나.
죄송한데 여기 운영자인 머싸도 앞에 일로 시작해요.
일이잖아요. 넘버원.
뭔 소리야? 당신 뭔 뉴스야?
<laughs> 들켰다.
아오, 여긴가? 하차!
오,
저 여기 짱 빠르게 갈 수 있음.
오, 이제 떨어짐.
봐봐요.
웬일이에요?
아이, 봐봐요.
이제 떨어짐.
선생님, 근데 점프 못 뛰시는 거
이제 떨어짐.
아!
아니에요?
<laughs> 응, 아니야.
이모 나오세요.
원컷이야. 이 바보 똥쟁이들아. 응?
할머니, 할머니, 관절은 괜찮으세요?
응, 아니야? 응, 아니야? 응, 아니야? 아니, 죄송한데 님 목소리 들으면 저랑 동년배예요.
무슨 소리예요?
<laughs> 님 스물, 스물여덟이에요.
아니, 뭐 안 주무셔?
뭔 소리예요.
아, 나도 늙으면 저렇게 되는 건가? 떨어지죠, 이제?
아니죠?
이제 급하게 가려다 떨어지죠? 여기서 떨어지면 태하죠?
아니죠? 아니죠?
어?
어? 대하죠?
저 사람을 말한 게 아니었는데?
<laughs> 다른 사람이 떨어졌고요. 저 아니고요.
이모 가요?
<laughs> 아니라고요. <laughs> 야!
이모 가요?
차! 아! 이거 왜 자꾸 점프 두 번 해요!
이모 갔다.
밥 먹을래요.
이걸 쫄아요?
나, 나 밥 먹을래.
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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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?
솔직히 다섯 시간 삼십 분이면 많이 했다.
쫄? 쫄? 쫄?
아니, 배고파서,
이거밖에
가자!
배고파서.
가자 언니.
이거밖에 안 해?
아, 라리야, 나 밥 먹으러 가려고. 가자, 가자.
어디가?
<laughs> 밥 먹으러, 밥 먹으러.
아니 어디가? 아니 지금 세 시 삼십구 분에 들어가.
빨리 코따님 어딨어? 코따님 이거 엔피씨 좀 지워봐요.
밥 먹으러, 밥 먹으러.
들어.
자, 하나,
아, 언니 일로
나
둘, 셋,
와봐요.
버려? 나 버려?
야! 뭐야, 클릭이 안 돼.
라리님 버려?
하나, 둘, 셋. 나 집에 갈래.
후다닥.
나 밥 먹을래. 나.
세상에서 가장 빠른 단어는 후다닥.
잠깐, 임나은 유튜브에 멤버십이 생겼다는 걸 아시나요?